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두세 달 동안 월경이 오지 않는 월경불순이 반복되어 산부인과에서 다낭성 난포는 보이나 혈액검사상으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아니라는 진단 결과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낭성 난포는 제때 배란되어야 할 난포들이 배란되지 못하고 쌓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규칙적으로 월경을 하지 않으면 자주 나타나는 증상이므로 다낭성 난포가 보인다고 무조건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다행히 아직 호르몬 불균형이 지나치게 심하진 않지만 적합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발전하면서 무월경의 증상이 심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진행될 수 있는 무월경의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의학에는 병이 되기 전에 치료한다는 치료의 대원칙이 있습니다. 병증의 진행이 예측될 때에는 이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무월경으로 내원하신 분들의 병력을 들어보면 처음에는 한 달씩만 건너뛰고 다시 월경을 하다가 그 기간이 두세 달로 늘더니 반년에서 1년까지 무월경의 기간이 길어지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무월경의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초음파로 봤을 때 자궁의 용적이 줄어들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자궁과 난소의 기능 저하가 나타납니다. 이때는 처음에는 없었던 고안드로겐 혈증 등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혈액검사 소견도 함께 보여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진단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월경이 규칙적으로 오지 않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는 이때 호르몬제를 통해 인위적으로 월경 주기를 조절하는 시도를 하는데, 이러한 방식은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는 것이 아닌 미봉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요법을 쓰는 동안 오히려 자궁과 난소에 무리가 가해져서 다시 정상적인 월경 주기를 찾는데 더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한방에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진행될 위험이 있는 무월경을 어떻게 치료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일단 중지된 월경이 시작되도록 치료하는 것입니다. 강력한 소통의 작용을 통해 뇌하수체와 난소로 연결된 호르몬 분비축의 기능을 정상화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그동안 고갈되었던 자궁으로 향하는 혈류가 다시 잘 흐를 수 있게 혈을 보충하면서 순환시켜 주어야 합니다. 우리 몸이 혈을 만드는 조혈 기능을 도와주고 생성된 혈이 자궁내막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끌어주는 약재가 배합된 처방을 사용합니다. 일단 소통이 시작되어 월경이 진행되어도 바로 치료를 중지하면 안 됩니다. 월경이 중단되었던 원인을 찾아 마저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혈이 부족한 상황인지 아니면 아랫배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경직된 상황인지 습담이 복부에 차 있는 상황인지 구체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초음파를 통해 자궁을 진단하면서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가 정확하면 자궁의 모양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줄어들었던 자궁의 용적이 늘어나고 시기에 따른 자궁 내막의 변화도 뚜렷해집니다. 원내의 복부 초음파를 통해 2주에 한 번씩 자궁의 상태를 관찰하면서 치료를 진행합니다. 복강 내의 상태가 좋으면 난소의 다낭성 난포의 변화가 생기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월경은 기간이 길어지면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발전하기 전에 치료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또 무월경의 치료 과정에서 자궁의 변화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한의원에서도 초음파를 통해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무월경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면 원인을 치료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한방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